I know this world can be so cruel.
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짜잔! 홀리데이 시즌을 맞아서 심심한 손톱을 위해서 이렇게 젤라또팩토리 네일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젤라또 네일을 오래 붙일 수 있는 방법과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디자인 추천을 해보려고 해요. 물론 퍼스널 컬러도 함께 알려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영상은 젤라또 팩토리와 함께하며 서울스토어에서만 단독으로 젤라또팩토리 제품에 제 친구 할인 코드 린즈에딕트를 입력해주시면 평소처럼 5%가 아닌 10%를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프로모션은 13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늦지 않게 추가 할인 받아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젤라또팩토리 네일을 붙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네일은 젤라또팩토리 네일 중에서도 하또하또핏 프로인데요. 하또하또핏 프로에는 이렇게 설명서와 네일핏, 그리고 미니 파일까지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추가적인 제품들을 사용하는데요. 추가적인 제품들은 무엇이 있냐면 이렇게 본품 크기의 파일, 젤 램프, 그리고 베이스 코트와 여러 가지 종류의 top coat들을 함께 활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제품들을 활용하면은 이 네일을 훨씬 오래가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붙이는 네일은 2주 정도 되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벗겨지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2주가 지나도 네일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질려서 제가 직접 떼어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붙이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사소한 방법인데 이 방법들을 사용하면은 훨씬 더 오래가는 네일을, 그리고 더 깔끔한 네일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 하나는요. 붙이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서 유수분을 제거한 후 발라주는 게 좋아요. 손을 씻고 로션을 바르기 전에 네일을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씻은 손을 준비하셨다면 베이스 코트를 발라줘요. 이 베이스 코트를 바른 것과 안 바른 것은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스 코트는 이렇게 마르면 매트해져서 언제 말랐는지도 알 수 있어요. 마른 베이스 코트 위에 네일핏 사이즈를 대보고 조금 작은 것으로 골라 큐티클 라인부터 붙여줘요. 스티커의 안쪽에 있는 부분이 큐티클 라인이니까 꼭 참고해서 맞는 방향으로 붙여주세요. 붙일 때는 살짝 당기듯 붙여주고 손톱의 굴곡에 맞게 꾹꾹 눌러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난 후 남는 부분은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 손톱 끝까지 붙게 한 뒤에 파일로 갈아주세요.
갈 때 꼭 중요한 것! 손톱과 파일이 수직이 되지 않고 파일이 손톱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오래 갈 수 있는 네일이 되고 훨씬 깔끔하게 갈려요. 갈아줄 때는 급하게 갈지 말고 천천히 갈다 보면은 알아서 남는 부분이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갈아준 후에는 끝이 아니라 하또하또핏 프로는 일반 하또하또핏과 다르게 젤네일 같아서 자연광이나 실내 조명에 살짝 굳혀져요. 이렇게만 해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을 낼 수 있지만 저는 젤 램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가는 네일을 위해 젤 램프를 사용해줄 거예요. 그래서 젤 램프를 사용해서 네일을 한번 경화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나요. 짠! 붙이고 나니 훨씬 손에서 분위기가 나지요? 네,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게 아닌 젤라또팩토리 네일 붙이는 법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톱을 붙이고 싶어서 아주 드릉드릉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 추천을 해드릴 텐데 제가 홀리데이 네일과 베스트 제품 이렇게 총 9가지씩 18가지를 들고 왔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컨셉을 잡아서 가져왔으니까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홀리데이부터 봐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는 홀리데이에 연말 파티나 데이트가 잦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에 어울리는 제품들을 골라와 봤어요. 가장 먼저는 스노우 빌리지로 지금 제가 붙이고 있는 네일이에요. 깔끔하면서도 골드로 포인트를 주어서 무난하게 붙이기 좋은 네일이고요. 웜 톤이 두루두루 붙이기 좋고 그 중에서도 봄warm light 톤에게 가장 좋아요. 다음은 트윙클 홀리데이라는 네일인데 한층 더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네일이에요. 반짝이는 트리 디자인으로 스쳐봐도 연말 느낌이 나게 해주는 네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웜 톤이 붙이기 좋은 네일이에요. 세 번째는 피치 샴페인인데요. 차분하면서도 로맨틱한 무드를 주는 자개가 이쁘게 섞인 홀리데이 네일이에요. 우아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붙이기 좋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봄warm light 톤, 브라이트 톤이 바르기 좋고 가을warm mute 중에서도 고명도이신 분들이 붙이기 좋은 네일입니다. 다음은 레드와인 축제라는 네일이에요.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레드 컬러와 함께 연보라빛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자개가 굉장히 잘 어우러진 네일이에요. 연말 파티에 고급스럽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네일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cool mute 또는 겨울cool deep 톤이 붙이기 좋은 네일이에요. 다음은 이렇게 특별하지 않아도 좋은 일상에서 홀리데이 느낌을 내기 좋은 그런 네일들을 들고 왔는데요. 이 친구들은 단색과 글리터가 어우러진 친구들로 심플하게 생겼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앤티크 브라운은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과 골드 글리터가 조합이 된 네일이에요. 그래서 가을 warm deep 톤이 붙이기 좋은 네일이고요. 보랏빛과 다양한 컬러의 글리터와 연보랏빛 그리고 베이지 컬러가 조합된 네일이에요. 그래서 여름cool light 톤과 mute 톤이 사용하기 좋고요.
붙였을 때 굉장히 우아한 느낌을 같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싱 그레이는 회색빛 그리고 실버 glitter가 같이 조합된 거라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붙이기 좋은 네일이에요. 그래서 쿨 톤이 딱 붙이기 좋은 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누가 봐도 홀리데이, 누가 봐도 크리스마스인 귀여운 느낌의 네일을 가지고 왔어요. 메리 루돌프와 리틀 크리스마스가 있는데요. 메리 루돌프는 귀여운 루돌프와 산타 일러스트가 들어간 네일이에요. 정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싶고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한껏 느끼고 싶은 분들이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네일은 웜 톤에게 어울리고요. 가을 warm deep과 봄은 브라이트 톤이신 분들이 붙였을 때 가장 큰 효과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홀리데이 마지막 리틀 크리스마스. 얘는 심플하면서도 귀여운 아이콘 같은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일러스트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얘네는 퍼스널 컬러는 굳이 말하자면 봄과 겨울 cool bright 톤에게 맞는 발랄한 이미지로 보여요. 왜냐면 얘는 다양한 컬러가 있기 때문에 퍼스널 컬러를 한 가지로 정하긴 어렵고 분위기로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홀리데이에 관련이 되지 않는 젤라또팩토리의 베스트 제품들을 들고 왔는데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컨셉에 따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젤라또팩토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자개 네일, 그리고 일상 속에서 쉽게 사용하기 좋은 단색 네일, 그리고 쉽고 무난하게 포인트를 주기 좋은 네일, 이렇게 세 가지로 컨셉을 나눠봤는데요. 자개 네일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젤라또 팩토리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중 가장 좋아하는 점이 이 자개 네일을 정말 이쁘게 만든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 핑크 시럽 자개와 베이지 시럽 자개예요. 얘네들은 디자인에 들어있는 자개 느낌 디테일이 정말 예쁘고 붙였을 때 쉽게 고급스러움을 내기 좋아요. 그래서 핑크 시럽 자개는 퍼스널 컬러로는 봄warm light 톤이고요. 베이지 시럽 자개는 봄warm light부터 가을warm mute 톤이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왔지만 자개 네일의 컬러는 조금 더 다양하게 있으니까 다른 자개 네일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자개 네일이 이뻐요. 그리고 이번에 젤라또 팩토리에서 단색 네일을 굉장히 이쁘게 만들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왔지만 다른 컬러도 있으니까 다른 컬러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들고 온 거는 ochre brown, nudie peach pink, real burgundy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단색 네일은 색깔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붙이는 게 좋겠지요. 누디 피치 핑크는 가을 warm mute와 봄warm 톤이 사용하기 좋고요. ochre brown은 가을 warm deep 톤이 활용하기 좋은 컬러이고 real burgundy는 겨울 cool deep 톤이 붙이기 좋은 그런 네일들이에요. 따로 포인트 없이 손끝에서 우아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단색 네일들입니다. 젤라또 팩토리에는 자개나 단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요. 젤라또 팩토리가 정말 디자인을 잘 뽑는데요. 그 중에서도 네 가지를 들고 와봤습니다. 가장 먼저 요 브론즈 크리스탈이란 네일은 이렇게 시럽 느낌으로 glitter가 올라가 있어요. 이런 glitter 네일은 정말 쉽게 포인트를 주기 좋은 네일인데요. 얘네는 보시다시피 노란빛을 띠고 있기 때문에 웜 톤 분들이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고요. 보웜 톤이랑 가을warm deep tone이 활용하기 좋은 네일이에요. 그리고 시럽 네일과 glitter가 함께 조화를 이룬 브릭무화과도 추천을 드려요. 얘네는 지금 같은 계절에 정말 붙이기 좋은 네일 같아요. 이 네일을 활용했을 때 정말 우아함을 크게 높여줄 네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오후의 카페라는 네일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가을warm deep tone과 mute tone이 붙이기 좋은 네일이에요. 얘는 특히나 matte로 표현이 돼서 정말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좋은 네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벌써 마지막 네일이에요. 얘는 마찬가지로 가을warm deep tone과 mute tone이 활용하기 좋은 딱 가을warm을 대표하는 네일인데요. 제가 좀 잔잔한 느낌, 차분한 느낌, 그런 느낌의 네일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얘는 조금 더 강렬한 느낌을 주기 좋은 네일입니다. 네, 이렇게 젤라또팩토리의 신상 홀리데이 네일과 베스트 네일들 디자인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오래 갈 수 있도록 붙일 수 있는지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홀리데이 시즌에 이쁜 네일 연출하셨으면 좋겠고요. 저의 친구 할인 코드 활용하셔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요 밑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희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